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미니어스 플레이해 볼게요. 신성한 기도, 나태 영혼체 어려움 도전해 볼게요. 레이를 여기에 배치하고요.
이기면 배송 완료.
알프레드를
지면 반품 처리.
요쪽에 배치하고요.
영혼, 수확.
산이를 여기, 코이를 여기에 배치할게요.
업보가 두렵지 않나요? 뮤직 스타트!
전투 시작.
여러분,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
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
여기서 끝내겠다.
여러분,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 미야모라스 나다니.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
전투 승리. 삼성 달성 완료했고요.
실패한 녀석은 악령의 간식으로 던져줘. 보고 싶었어요.
나태 영혼체 악몽 도전해볼게요. 그레이하우스를 앞쪽에 배치하고요.
어디 몸 좀 풀어볼까?
유나를 아래쪽에, 리에를 가운데, 미츠히데를 가장 뒤쪽에 배치해볼게요.
사탕 먹을래? 언니가 나쁜 사람은 착한 사람을 이길 수...
죽음을 배우는 것도 하나의 기술이죠.
전투 시작.
표식을 남겼으니 당신은 곧 죽을 겁니다.
나도 할 수 있어.
회오리!
허점을 뭐하러 찾아? 범위를 넓히면 돼.
이 기분을 너에게만 전하고 싶어.
허점을 뭐하러 찾아? 범위를 넓히면 돼.
표식을 남겼으니 당신은 곧 죽을 겁니다.
이 기분을 너에게만 전하고 싶어.
나도 할 수 있어. 허점을 뭐하러 찾아? 범위를 넓히면 돼.
전투 승리.
언니, 봤어?
삼성 달성 완료했고요.
우리가...
음욕 영혼체 지옥 도전해볼게요.
보고 싶었어요.
헬렌을 여기 배치하고요.
이제 얼음과 눈이 이 땅을 뒤덮을 것입니다.
유나를 앞쪽으로,
사탕 먹을래?
산이를 여기 배치하고요.
업보가 두렵지 않나요?
크루세를 뒤쪽으로, 코이를 여기 배치할게요.
말썽꾸러기네요. 뮤직 스타트!
전투 시작.
허점을 뭐하러 찾아? 범위를 넓히면 돼.
여러분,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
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
영원히 기억할 거야. 여러분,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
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 허점을 뭐하러 찾아? 범위를 넓히면 돼.
나다니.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
여러분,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
나의 호의를 절대 거절하지 말아요.
영원히 기억할 거야.
허점을 뭐하러 찾아? 범위를 넓히면 돼.
여러분, 오늘도 음악으로 모두에게 힘을 드릴게요.
이건 제대로 된 주문이란 말이야.
전투 승리. 삼성 달성 완료했어요.
실패한 녀석은 악령의 간식으로 던져줄 거야.
여기까지 해볼게요.
각오는 됐겠지?
안녕.